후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쵸피 후원하기 링크를 타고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이번에 아스달 연대기에서 월드 이전이 나오고 나서 대규모의 이동이 있었는데요. 지금 저희 서버가 그 대규모 이동의 어, 전장이 되었습니다. 여러가지의 아이디들이 보이죠. 저희 쪽에 안정님을 비롯해서 호이님, 호이님 캐릭터도 지금 총세력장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정말 높은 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나이 신기에서 활동을 하셨던 리차드 밀님께서 또 진입을 하셨고요. 어, 그 다음에 호이님 캐릭터 두 번째 거, 그 다음에 어, 이번에 태쿵 캐릭터 요렇게 됐고, 지화자 형님의 윤슬에서 온 상태입니다. 절멸 캐릭터 육만 천인데 상당히 또 강력하고 잘 버티시더라고요. 이거는 빅보스 형님의 비칼리 캐릭터, 그 다음에 주신 캐릭터 엄청 많이 오셨다는 거. 거기다가 미아제 서버에서 또 활동을 하셨던 분들이 지원을 와주셔가지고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확실히, 확실히 쉽지 않은 싸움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점차 들어오시면서 싸움이 조금씩 진행이 됐던 것을 찍어놨는데 어떤 식으로 싸웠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고투력이 있다 보니까 디스코드 화면을 활용을 해가지고 영상을 좀 많이 찍었었어요. 어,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점차 소수교전을 해서 산발적으로 이제 전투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캐릭은 절멸 캐릭인데 진짜 어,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 이 캐릭 역시도 이제 전투력이 오만 삼천에다가 팔십팔 렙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다 대 일로 버티는 걸 보면 어, 아스달 같은 경우에는 스펙이 좀 차이가 나게 되면 데미지가 좀 급격하게 안 들어가긴 하거든요. 회피 그리고 이제 후방 공격을 해도 데미지가 조금 안 들어오는 거 엄청나게 잘 버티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서도 이제 호이님 캐릭터가 등장을 해가지고 어, 데미지가 진짜 살벌하지요. 원거리에 방패 던지는 게 치명타 터져서 사천 데미지가 들어갔어요. 어, 호이님의 등장으로 소수 교전이 또 정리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 와중에 제가 여기서 열심히 싸우고 있었습니다. 어, 워낙 강력한 캐릭터들이 많이 와서 이 이후에도 계속 캐릭터들이 넘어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등수가 팔십삼 등이 돼버렸습니다. 안정님은 어떻게 싸우시는지가 궁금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다대일로 버티셨던 절멸 캐릭터가 이제 안정님이 때릴 때는 어, 또 데미지가 잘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면 리차드 밀님의 캐릭터죠. 탈 것이 지금 신하고 정령은 주생 랑골입니다. 육만 팔천이시고요. 다만 이제 궁수 같은 경우에는 버티는 힘이 전사보다는 안 돼 있어가지고 이번에 이제 교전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전사를 전부 다 선호를 한다라는 게 확연하게 느껴졌습니다. 전부 다 전사긴 하더라고요, 센 캐릭터들이. 네, 이렇게 해서 리차드 밀님의 캐릭터를 정리하고, 이게 어, 지금 호이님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또 강력한 캐릭이신데 아직까지는 이제 연맹에 대한 버프들, 거기다가 이제 총세력장의 버프를 지금 안 가지고 있으신 상태에서 싸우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안정님 또 말씀하시기로 이게 총세력장을 달고 하시게 되면 일 대일이 어려울 수 있겠다라고 또 말씀하셨어요.
그만큼 이제 클래스가 되는 캐릭들의 싸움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데미지가 좀 더 더 잘 들어가는 궁수를 타겟으로 지금 때려주시고 있으시고요. 그래서 거의 장판파의 장비 마냥 앞쪽에서 엄청나게 교전을 하시는데, 네, 호이님 캐릭터의 데미지가 들어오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안정님이 때리는 거랑 데미지를 한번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 피칼리 캐릭터 같은 경우에도 이제 궁수로 해서 뒤에서 데미지를 야-, 또 야무지게 넣어주시고 있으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혼자 입구로 나오셔가지고 이제 입구에서 싸우게 되면 서로서로 좀 지연이 들어가니까, 어, 바깥쪽에서 킬을 노리시기 위해서 나오시는 모습입니다. 지금 조금 더 더 빨리 클리어할 수 있는 캐릭터를 타겟으로 잡아서 때리시고요. 어, 조영님 캐릭터 상당히 강력한데 데미지가 뭐 오천, 사천까지 터지는 걸 보면 상대도 마찬가지로, 어, 궁수부터 노리고 있죠. 태쿵 캐릭터도 이번에 신화 탈것이 나와가지고 상당히 강력해서 어, 진짜 이 캐릭터 안 눕는 캐릭터인데 데미지가 살벌하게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저번에 클체를 했을 때 고민했었던 게 이제 사제를 해가지고 한번 활약을 해볼까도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일 인분을 할 수 있는 캐릭터는 스킬만 배워놓으면 사제가 일 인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캐릭터에 힐만 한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힐만 한번 들어가고 버프만 준다 하더라도 충분히 일 인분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딱 쟁이 끝나버려가지고 아, 그냥 단거리로 파밍해가지고 스펙 좀 올려야 되겠지 생각했었는데 어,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사제를 했어야 됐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거기다가 이제 이번에 영웅 레이드도 나오게 됐었는데 사제는 필수적으로 또 필요하거든요. 어, 근데 여유로움이 좀 느껴지기는 해요. 어느 정도 데미지 들어오는 거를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바깥쪽에서 싸우시죠. 전사가 또 느껴지는 게 전사가 사기다. 이게 데미지와 딜탱이 다 되는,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 쪽뿐만이 아니라 상대 쪽도 전사가 있고 강력한 캐릭터는 진짜 전사를 좀 많이 하신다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물론 이제 궁수도 있으시고요. 어, 지금 보시게 되면 호이님, 안정님, 그 다음에 호이 이 캐릭터, 그 다음에 절멸 캐릭터가 이렇게 투사로 하고 있고 방카르 캐릭터, 네, 태쿵 캐릭터 되어 있죠. 어, 보면 이게 죽지 않으시고 연속으로 육십 킬, 칠십 킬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 진짜, 어, 클래스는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일 대일도 이제 진행이 되는 걸 봤고요. 이제 서로서로 워낙 강력한 캐릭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총세력장을 달게 되면 또 전투력이 이천까지 올라가시게 될 거니까 거의 용우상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진짜 용캐릭끼리의 또 싸움이 이루어지고 있는 일의 사서입니다. 어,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소규모 교전으로도 여러 군데서 또 싸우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네, 이렇게 해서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무빙샷으로 또 싸우는 모습이죠.
그리고 놀라운 거는 이제 안정님이 공격력이 천사를 찍으셨다라는 거. 이게 네 자릿수가 나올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기 그지없긴 하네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소수교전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요. 확실히 안정님 괴물이긴 합니다. 몇 명한테서 지금 둘러싸여 있는 상황인데 이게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게 방금 나왔지 않나. 삼, 이만 육천 데미지가 나오네요. 전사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떨어지게 되면 이제 데미지가 감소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에너지가 적으면 적을수록 더 단단해지죠. 야, 육만 캐릭터가 데미지가 삼천이 나옵니다. 오히려 에너지가 차네요. 인력 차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어, 일정 이상 데미지 이상이 안 들어오면 이런 캐릭터 아예 못 잡죠. 어, 네, 데미지 칠천 들어갔습니다. 확실히 아까 전에 이제 입굽 싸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제에 버프를 받고 나서 버틸 수 있는 부분인데, 야, 혼자 밀어내네요. 대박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혼자 일기당천 거의 뭐 이제 장비지 않나. 어, 네, 이렇게 해서 갑작스럽게 이제 팔십 등 밖으로 밀려나버린 이래 사 서버의 상황이었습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for sure.